그 의미고. 산소 총 두 개죠? 이중결합이야. 이렇게 표시하는 거 이겁니다.
네.
삼중결합이다. 어떻게 표시하게?
세 개.
세 개. 띵띵 띵. 이겁니다. 이거.
야, 저 합동일 때 쓰는 거잖아.
세 개 서로 합동.
그 이중결합 할 때는 그거 같다는 거냐 그러면?
어.
가 맞네.
똑같네. 그죠? 자, 이겁니다. 우리가 다시 보면 뭐 딱히 없어요, 그냥. 그래서 공유결합도 이제 이온결합 물질의 그 모습인데 서로 어떤 뭐 특징들 뭐 약간 비교하면 돼요, 그냥. 그럼 다시 말하자면 이제 공유결합 통해서만 분자 나오고 나머지 분자 안 나옵니다. 그렇죠? 오케이.
쌤 쟤는 뭐예요?
예.
쟤는 뭐라 써요?
어떤 거? 예?
물 분자요. 예.
예? 이건 좀 단일. 그러니까 얘는 우리 쓰려고 하면은 잠깐 산소 뿅 뿅 H 쓰면 돼요.
아,
이거 참고로. 특징이 뭐냐면 우리가 물 표시할 때 이렇게 하지 이거 잘 안 해. 안 해.
조리고.
잘 안 한다. 틀린 것은 아니야. 틀린 것은 아니 이렇게 쓰지 않는 이유가 뭐냐면 물 분자 모습 약간 좀 모아진 모습이야. 이렇게 모아진 거. 이렇게 제가 모아진 모습이야.
근데 모양은 누가 결정한 거예요?
원래 그 결합한 이 원래 그 모양이야. 어떤 사람이 한 것은 아니고 실제 그 관찰해서 보니까
예? 왜 저렇게 생겼어요?
나중에 고2 때, 고2 때 그때 고2 때 배워. 고2 때.
왜요?
고1 때는 아직 뭐 분자 모습 딱히 뭐 안 배우고 고2 때 그 원리 배워. 원리를.
물리를 배우는 거예요?
아, 고2 때 화학에서
물리에서?
아 그냥
화학에서 배워요?
배워요.
지들 멋대로 생겼던데 저 분자 생긴 게.
아, 멋대로가 아니고 어떤 그 이제 원리가 있어, 원리.
어, 분자.
그 원리대로 봐야 되는데 지금 아직 덜 배워서 그럴 거예요.
분자. 이 빼고
얘들아, 보자. 그래서 우리가 물 분자 경우는 모습이 이거 또는 이렇게 표시하는데 일자로 잘 표시하지 않는다고.
겁나 많이 써요.
아니 그 뭐지?
그래서 잘 이것도 보자.
CH
틀린 건 아니야. 틀린 건 아니지만 가능하면 이제 그 원래 모습 약간 비슷하려고.
갑자기 이상해졌어. CH4 이렇게 생겼어.
표시. 나왔다.
CH4?
지웠다.
이렇게 생겼어.
저 이거 옷에 그 금속 그거
<laughs> 진짜로?
어, 아 진짜 봐봐.
뭐야 왜 옷 도난당하지 않기 위해서 지나가면 삐삐삐 울리는 거.
이렇게 생겼어.
알피드?
아 좀 크게 그렸어.
네, 그거 여기다가 붙였어요.
그럼 이제 학원 이제 그 나갈 때 울리는 거 아니야? 학원 너한테
예, 맞아요. 삐삐삐 울려요.
이렇게 생겼어.
다 빽빽하고 집 가려고 못 가고
네, 여기서 이제 묶여
너처럼 생겼네.
CH4.
있어요.
머리, 몸, 팔, 다리.
지방령. 고고고. 아무튼 별거 없어요 그냥. 얘들아 문제. 우리가 어디 보냐면 저 밑에 있는 57페이지 밑에 있는 문제 봅니다.
이거 풀고 끝?
아하하하 파이팅.
나이스.
자, 1번 문제 보자. 1번 문제. 18족 원소.
8조 원소.
첫 번째. 원자 전자 8개. 맞는 말 틀린 말.
맞는 말이 아니죠.
이거 아니네. 몇 개인데?
네, 두 개도
몇 개?
원자가 전자수가 8개예요.
있어요.
몇 개?
두 개, 여덟 개.
이거 안 했나?
예?
네?
전에 설명 이거 안 했지? 원자가 전자.
원자가 전자수 이거 그 껍질 바깥쪽에
전에 했지?
아, 근데 원자가 전자수가 8개라 했으니까 맞네요.
있는 거.
아니야.
그게 18족
아니에요?
자, 문제.
원소예요.
자, 문제.
헬륨도 있으니까
자, 문제. 자, 원자가 전자가 뭔데?
그 원자 바깥쪽
원자가 전자가 뭐게요?
그럼 제일 바깥쪽에 있는 그 원자수.
껍질
그것이 뭐야? 쉐가 전자야.
전자수 실
예?
그러니까 그냥 제일 겉에 궤도인 전자수를 뭐라고 그래?
아.
최외각 전자. 이거 그러면서 이제 제일 겉에 있는 전자가 화학반응에 이제 참여해.
예.
그때 이름 뭐야? 원자가 전자. 다시 한번 잡죠. 제일 겉에 있는 전자이면서 화학반응에 참여하는 전자.
음.
그래서 이름이 원자가 전자.
원자가.
이거 그냥 제일 겉에 있는 전자. 이게 뭐야? 그냥 최외각 전자고.
음.
약간 달라요. 최외각 전자.
외각 전자.
그럼 뭐예요, 그러면? 틀린 거예요?
최각 전자. 아.
최외각. 제일 겉에 있는 궤도, 제일 겉에 있는 외곽에 있는 전자 말하는 거.
그럼 원자가 전자는 어떻게?
얘는 뭐냐면 제일 겉에 있는 전자이면서 화학반응에 참여하는 전자를 말하는 거.
몇 개인 걸 어떻게 알아요?
그러니까요. 화학전자에 참여한 뭐.
18족 이름 뭐게? 지웠다. 18족.
아, 이건 0개.
비활성 기체. 그 말이 무슨 말 뜻이라고?
아니 무슨
화학반응에 참여한 전자가 없는 거야.
망게.
그렇네.
빵. 되나요?
어.
그래서 최외각 전자는 헬륨은 2개, 또는 나머지 전부 8개 해주면 되는데 원자가 전자는 몇 개? 빵이다. 왜? 화학반응에 참여하는 것이 없으니까.
네.
문제 그러면 1족. 1족은 최외각 전자가 몇 개야? 1족 최외각 전자는 1개.
한 개,
한 개,
그리고 자 문제 1족에 원자가 전자 몇 개?
한 개.
1개. 2족은 최외각 전자가 2개, 또 원자가 전자가 2개.
두 개,
두 개, 세
두 개,
13족은 최외각 전자가 3개, 또 원자가 전자가 3개.
개.
14족은 최외각 전자가 4개, 원자가 전자가 4개.
네 개,
5족은 최외각 전자가 5개, 또 원자가 전자가 5개.
다섯 개,
16족은 최외각 전자가 6개, 또 이제 원자가 전자가 6개. 17족은 최외각 전자가 7개, 또 이제 원자가 전자가 7개. 18족은 최외각 전자가
여덟 개.
헬륨은 2개, 나머지 8개.
아이.
그리고 원자가 전자는 빵. 그래서 18족만 달라. 18족만.
어디서 들어?
이해가나 이해가나. 됐네요.
네.
그리고 보면 이제 18족만 아니면 보면 우리가 뭐 최외각 전자 또는 원자가 전자 서로 그냥 섞어서 말해도 뭐 어떻게 큰 상관없어. 큰 상관없는데 18족 때문에. 그래서 18족 경우는 원자가 전자랑 또 최외각 전자 서로 달라. 그러니까 좀 구별 좀 잘 해야 돼.
어렵다.
아니 별거 없어. 그러니까 최외각 전자가 뭐야?
제가 맨 바깥
제일 겉에 궤도의 전자를 말하는 거.
그리고 원자가 전자가 그 중에서 화학 반응에
이거 다.
화학 반응에 참여하는
해봤자 뭐냐면 제일 겉에 있는 전자가 화학반응에 뭐 참여하면 그 전부 다 뭐야? 지금 뭐야? 원자가 전자야.
그 8개 아니면은 그런 거 아니에요?
그거 18족만 빵이고.
8개여야.
그럼 최외각 전자가 최대가 7개예요?
아,
아니 8개 되잖아.
8개도 돼요?
헬륨. 아니 뭐 네온 8개.
네온이요? 그거는 최외각, 아니 그 원자가 전자에서 최대는.
아니 전자 8개. 원자 전자 최대 합쳐 7.
네.
빨리 가는 거. 단어가 처음 나오는데 잘 보면 약간 비슷한 것 같지만 약간 달라 이게.
아, 네.
아무튼 1번 문제 첫 번째 거.
음.
자, 원자가 전자 몇 개? 빵.
아야.
왜? 18족이니까.
네. 20분 없을 거야.
빨리 빨리 빨리. 자, 두 번째. 자, 헬륨과 네온이 가장 바깥 전자 껍질에 들어있는 전자수 8이다.
20분 하는 거야?
응.
X.
왜?
응.
헬륨이 두 개니까.
헬륨 2개.
네.
자, 두 번째 X. 세 번째. 다른 원소 화학결합을 형성하지 않는다.
오, 오,
맞아, 동그라미. 그러니까 얘가 있지만 무시하고 하면 돼. 동그라미. 네 번째. 원소들은 화학결합을 통해 18족 원소가 전자물질 동그라미.
오, 오.
다음 2번 문제 첫 번째 거.
<laughs> 이거 문제요?
이온결합은 금속 원소의 양이온과 비금속 원소의 음이온 사이 형성된 결합이다.
양이온과 음이온. 네.
다음에 두 번째 문제. 자, 주기율표 1족 원소의 나트륨과 10족 원소의 염소는 무슨 결합으로?
그 이온결합.
결합. 첫 번째, 금속과 비금속이니까 이온결합이야. 다음에 또 합니다. 다음 세 번째. 자, 이거 결합은 비금속 공유,
공유결합.
공유결합.
공유, 공유, 공유. 또 3번 문제 답은 공유 결합이에요.
말이 좋아서.
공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다음 시간에 다시 좀 이제 성질 좀 해가면서 좀 해야 돼요.
자맞춤 스포츠.
또 이제 내년에
자맞춤 스포츠.
1년 뒤에 보는 걸로 합니다. 1년 뒤에.
하하.
안녕히 계세요.